야, 그래프 똑바로 그려라. 알겠어, 모르겠어? 야, 그래프 그릴 때 쭉, 쭉, 쭉 하는데 잘 그리고 싶어서 쭉 이러면 안 돼요. 멋부리지 마. 그리고 유승민은 왜 빠꾸 맞았냐? 거의 이거는 이렇게 그려. 데생 아니야? 실제로 학교에서 이렇게 그리면 우리 2-2 그림 그리는 것도 있지. 2-3-1에도 그림 그리는 거 있지. 직선 쭉 그어야 돼, 하나로. 이렇게. 그때 역삼 중에 선생님이 이랬지. 넌 함수를 10개 그렸니? 맞잖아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. 이렇게 세. 이거 절대로 오케이 못 받아. 응. 자, 기다려. 더 풀면서 그대로 그래. 야, 5-3번 할게 이제. 잘 봐. 자, 이제 그래프 어떻게 그리는지 알겠지? 자, 수학은 그래프야. 너네 재수학원 가면 1번 첫날 뭐 하는 줄 알아? 그래프 1000개 그리기. 진짜. 진짜.
선생님 가보셨어요?
아니, 간에 책을 봤어. 그랬더니 와, 1000개 그래프 그리기가 시작이던데 첫날. 그 그래프가 그만큼 중요한 거야. 지금 덧칠하는 것들 그러다 재수학원 가. 자, 야! 정신 집중해. 뭐부터 그리라고? 불러. F prime X.
3x 제곱 빼기 2x 더하기 3.
자, 선생님이 뭐 이용해서 그리라 그랬지? 절편. 3 가로.
X 마이너스 제곱.
그렇지. 자, 그러면 이거 얼마야? 1 하나 위로 아래로.
아래로?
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도 계속 몰라. 됐어? 그 다음 부호 판정하라고. 뿔을 여기다 쓰는 거야. 요 사이에. 아니, 빵이는 뿔을 여기다 써. 왜 그러는 거야? 그 다음 여기가.
뿔.
그럼 뿔뿔이네. 이제 경계에서 함수값 체크해. 누구일 때 함수값? 1일 때 함수값. 1 원래식에다 넣어.
2.
2. 그럼 1,2. 그럼 여기까지가 뿔이니까 증이야 감이야? 증. 그 다음 뿔. 증. 이게 답인데? 그럼 이거는 그 값이 있어? 없어?
없어요.
없어요?
없죠.
없지. 없지.
극값이 있다, 없다?
없다.
없다. 이해돼? 자, 그 다음에 2번 f'x는 불러.
마이너스
마이너스 3x제곱 더하기 얼마?
6x 빼기 3.
자, 그럼 이거는
인수분해가 안 돼요.
근이 있어, 없어?
없어요.
그러면 x가 맞나 안 맞나?
안 맞나요?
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?
위로 볼록.
어, 이거야. 그럼 여기가 다 쭉 마. 부호 판정은 해야지. 마. 경계 있어 없어?
없어요.
어, 그러면 쭉 마인데 함수값 하나 찍어. 0일 때 함수값이나 찍어. 0일 때 얼마야?
3.
어, 0,3 하고 쭉 마니까 이렇게 그냥 쭉 내리면 되지. 지금 무슨 함수야? 증가함수야? 감소함수야?
감소함수.
감소함수. 극값 있다 없다?
없다.
없다. 끝. 이건 내가 채점하러 갈게요. 간단해서.